오늘은 20조에서 30조 비주류 스쿼드를 소개하겠습니다. 27조 웨스트햄입니다. 총 급여 264로 8금 케미를 받는 발가락 리시브님 팀입니다. 20조 웨스트햄입니다. 총 급여 265로 금빛물결 8명이 포함된 AF 이영님 스쿼드입니다. 20조 웨스트햄입니다. 총 급여 262로 금카 8명과 함께 모먼트 은카가 돋보이는 빠쿠님 팀입니다. 25조 웨스트햄입니다. 총 급여 269로 금카 8명의 케미가 빛나는 빗다비님 스쿼드입니다. 29조 벨기에입니다. 총 급여 265로 특성 팀 컬러와 금카 8명이 돋보이는 석지원님 팀입니다. 27조 벨기에입니다. 총 급여 267로 9명의 금빛물결과 특성 팀 컬러를 갖춘 대한민국님 팀입니다. 21조 벨기에입니다. 총 급여 270으로 금카 8명과 특성 팀 컬러를 포함한 불곰님 팀입니다. 21조 레알소시에다드입니다. 급여 266으로 금빛 9명과 특성 팀 컬러가 돋보이는 팀입니다. 20조 레알소시에다드입니다. 급여 267로 9명의 금카와 특성 팀 컬러가 조화를 이룬 팀입니다. 25조 에스턴 빌라입니다. 총 급여 269로 9명의 특성 팀 컬러 효과가 돋보이는 스쿼드입니다. 27조 에스턴 빌라입니다. 총 급여 270으로 특성 팀 컬러가 돋보이는 에뮤라인님 팀입니다. 24조 UT 단일 팀입니다. 총 급여 270에 강력한 9명의 금카가 어우러진 메시훈님 스쿼드입니다. 25조 UT 단일 팀입니다. 총 급여 268로 금빛 9명이 포함된 뛰어난 수박이박수님 팀입니다. 26조 피오렌티나입니다. 총 급여 262로 금빛 10명이 빛나는 팀입니다. 홍자르님 스쿼드입니다. 29조 피오렌티나입니다. 총 급여 262로 8명의 금카 효과가 적용된 홀짝퐁당님 팀입니다. 26조 피오렌티나입니다. 총 급여 261로 9명의 금빛 케미가 돋보이는 숫자님 스쿼드입니다. 23조 AS 로마입니다. 총 급여 265로 강력한 8명의 금빛 효과와 팀 컬러를 자랑합니다. 21조 아르헨티나입니다. 급여 264로 금빛 9명과 함께 특성 팀 컬러가 적용된 스쿼드입니다. 29조 아르헨티나입니다. 총 급여 269에 8명의 금카와 특성 팀 컬러로 강력한 팀입니다. 20조 마르세유입니다. 총 급여 270으로 금빛 9명과 팀 컬러가 어우러진 호빵야님 스쿼드입니다. 25조 마르세유입니다. 급여 264로 특성 팀 컬러 효과와 11금 케미의 강력한 스쿼드입니다. 28조 비아레알입니다. 총 급여 265로 금빛 물결 10명과 팀 컬러 효과가 돋보이는 스쿼드입니다. 28조 AS 모나코입니다. 급여 270으로 팀 컬러와 은카 케미를 받는 AS 모나코님 팀입니다. 22조 크로아티아입니다. 총 급여 266으로 특성 팀 컬러와 금카 효과로 강화된 스쿼드입니다. 26조 호펜하임입니다. 총 급여 266으로 금빛 물결 8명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스쿼드입니다. 26조 호펜하임입니다. 총 급여 269로 금카 8명과 팀 컬러 효과가 빛나는 스쿼드입니다. 24조 호펜하임입니다. 총 급여 262로 8명의 금카와 팀 컬러 조합으로 완성된 스쿼드입니다. 20조 24EP 단일 팀입니다. 총 급여 266으로 금빛 물결 8명이 포함된 아묘님 팀입니다.
27조 올랭피크 리옹입니다. 급여 261로 금빛 물결 8명과 팀 컬러 효과가 돋보이는 팀입니다. 21조 올랭피크 리옹입니다. 급여 270으로 8금카와 특성 팀 컬러가 완벽히 조화된 스쿼드입니다. 20조 올랭피크 리옹입니다. 총 급여 268로 8명의 금빛 물결이 돋보이는 키미아님 스쿼드입니다. 25조 스포르팅입니다. 총 급여 270으로 소속팀 컬러와 은빛 물결로 구성된 넘버8님 스쿼드입니다. 28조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. 총 급여 262로 소속팀 컬러와 금빛 물결로 구성된 스쿼드입니다. 27조 슈투트가르트입니다. 총 급여 266으로 소속팀 컬러와 은빛 물결이 조화를 이루는 팀입니다. 23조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입니다. 급여 269로 8명의 금빛 물결이 눈에 띄는 스쿼드입니다. 26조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입니다. 총 급여 270으로 금빛 물결이 가득한 멋진 스쿼드입니다. 26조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입니다. 총 급여 267로 8명의 금빛 물결로 구성된 팀입니다. 27조 사우샘프턴입니다. 급여 266으로 8명의 금빛 물결이 빛나는 진짜루즈 한해님 팀입니다. 22조 스타드렌입니다. 총 급여 261로 10명의 금빛 물결이 포함된 몰라째껴님 스쿼드입니다. 25조 볼프스부르크입니다. 총 급여 270으로 소속팀 컬러와 함께 금빛 물결이 돋보이는 팀입니다. 23조 스위스입니다. 급여 264로 특성팀 컬러와 함께 8명의 금빛 물결로 구성된 팀입니다.